연가루를.
아, 또 그 세대구나.
겨울연가. 나왔다, 겨울연가.
어디냐면 후쿠오카 지인집 와가지고 일본 분들이랑 같이 저녁 식사하는 자리입니다. 자, 인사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動画にしよう。
예. <laughs> 예, 한국어를 배우고 계시는, 예, 일본 분들입니다. 주인 되시는 분이 또 일본에서 한국어를 가르치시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름답습니다. 예. <laughs> 소개해드릴게요. 야마다 형님, 일본 분이신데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한국 사람은요, 저는 후쿠오카 사람인데 그 한국 사람은 오사카 사람인 것 같아요. 일본 사람이라고 조금 뭐라고 할까요?
스트레이트.
네, 스트레이트. 네네, 맞아, 맞아.
감정에 굉장히 스트레이트한.
네, 스트레이트. 네. 일본 사람은 그 스트레이트 아니니까 조금 네.
아, 마음을 알기 쉽다. 뭘 생각하는지.
네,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 관심이 드라마였어요. 이병헌 씨, 아름다운 그 드라마 보고 이병헌 씨 사랑하게 됐어요.
아름다운 날들.
그때 한국 공부하자라고 결심했어요. 선생님을 만나서 공부 계속 하고 있어요. 나 이병헌 씨와 뭐 잊어버렸어요. 없어요, 저는.
지금은
그래도 한국 드라마를 계속 보고 있어요. 네, 여행도 코로나 끝난 후 작년에 부산에 갔다 왔어요. 오래간만에 부산을 음식을 먹고 정말 정말 맛있었어요. 기뻤어요.
도미코 씨 처음 한국에 갔을 때 문제가 신기했어요.
한글이?
저도 읽을 수 있게 되고 싶다 하고 공부를 시작했어요. 다음은 겨울 연가루를.
아, 또 그 세대구나.
겨울연가. 나왔다, 겨울연가.
자, 여러분들 후쿠오카 한국어 학원 제목이 우리입니다. 부산 분들, 한국 분들 한국말 잘 모르시는 분들은 후쿠오카 오셔갖고 한국말을 배우세요, 여러분들.
후쿠오카 유학 오세요.
네. 그래.
저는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요. 예전에 우리 친구나 회사 동료나 가족이나 모두 한국 드라마를 봤어요. 그래서 회사 동료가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 동료가 한국어 공부는 너무 재밌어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 저도 배우고 싶은데 친구가 배 선생님을 소개해줬어요.
좋은 친구네.
그 친구는 그만뒀어요. <laughs>
한국 사람들은 에? 이래 하잖아요. 일본 분들은 에? 이렇게 합니다. 뭔가 약간 애매모호한 거에서만 에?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에?
에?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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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숏.
그러네요.
한국 숏, 니폰 롱.
시작.
한국인이 본 일본인.
버스를 타고 왔는데 우리 한국은 벨 누르잖아요. 벨 누르는데 일본은 벨 누르고 버스가 정지하면은 시동을 꺼버려. 그리고 아 여기 어디입니다. 자 일라 있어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 다 일라가 내리거든.
타지도 않았는데 출발하잖아.
그런 것들은 우리 한국이 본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일본은 이러면 즉각 눈도 안 마주쳐. 왜냐면 상대방한테 위압감이나 이런 거를 조성하기 싫어서 일본은 야쿠자만 피하면 돼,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형님?
그렇지.
야쿠자한테 안 걸리면 돼.
내가 일본에 5년 정도 살았거든요. 살고 있을 때는 별로 못 느꼈어. 그냥 일상이니까 버스를 타고 사람들을 만나고. 지금 항상 애들 때문에 저희가 택시를 항상 타고 다니다가 이번에는 대중교통을 탔거든요.
진짜 잘했다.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오랜만에 후쿠오카 이 버스를 타고 왔잖아요. 사람들이 내리는데 5분 정도 걸려요. 누구 하나 뭐라 하는 사람이 없어. 이 사람들이 내리고 어디서 탔어요? 얼마 동전 바꿔서 내리고 다 내리고 나니까 문을 열고 사람들이 탔거든요. 내리기 몇 정거장 전에서 어떤 사람이 500엔짜리가 있었나? 그게 동전이 교환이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500엔 바꿔주실 분 하고 찾아요. 500엔 바꿔주실 분 찾으니까 누가 손님이 손 들어가지고 500엔을 동전을 바꿔줬어요.
맞다.
그렇게 해서 돈을 내고 내렸는데 시간이 1분이 넘었어. 1분이 넘는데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한국에서 그렇게 했으면 난리가 난리가 났어.
아, 그래요?
아, 그래. 일본이 이랬었지.
이 노파제가 한국 까는 방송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본받을 거는 본받자는 얘기입니다.
맞아.
아, 저도 일본 오기 전에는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를 그냥 아예 관심도 없었고 그냥 싫었어. 그냥 선입견. 그냥 저는 이제 뭔가 전문적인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일본어 학원이나 할까 해가지고 왔던 거였어요, 유학을. 근데 그냥 공부하고 졸업하면 갈라고, 대학교 졸업하면 갈라고 했는데 너무 좋은 거야, 후쿠오카가. 도쿄에서도 좀 생활한 적이 있고 교토도 생활한 적이 있고 나가사키도 좀 생활한 적이 있는데, 네, 그리고 마지막에 후쿠오카에 온 건데 후쿠오카는 너무 달라. 일본 안에서도 다른 게 길을 물어보면 후쿠오카 사람들은 거기까지 데려다줘. 그리고 그 일본 사람들이 그 왜 짐 안 들어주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한국 사람들은 짐을 들어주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본 사람들은 그 짐을 빼앗아가나? 짐을 맡겨주거나 들어주거나 하질 않아요. 처음에 너무 고생을 한 거야. 나는 막 이 트렁크 큰 거 막 슈트케이스 큰 거 막 들고 다니는데 아무도 안 들어주니까 도쿄에서 교토에서 아무도 안 들어주니까 왜 그렇지 했는데 이제 나중에 지금 살면서 아는데 후쿠오카에 왔는데 어머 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너무 감동해서 후쿠오카에서 이제 그 대학만 졸업하고 가려고 했는데 또 이런 사람도 만나고 저런 사람도 너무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뭐 계속 이렇게 이제 있게 된 거예요.
아이고.
사람들이 너무 따뜻해요.
네, 맞습니다.
예의도 바르고.
맞아, 맞아.
자, 그럼 우리 짠 한 번 더 할까요? 자, 우리 한국에 계신 구독자님과 같이 우리 짠하고. 자, 여러분들, 짠, 자, 짠, 짠.
만들어주세요.
게, 게.
자, 게 갔습니다.
아이고.
있네.
게.
게. 냠냠
냠냠 잡아먹고.
아이고.
すみません.
세상.
보세요.
뭐야? <laughs> 계속 개가.
예.
여러분들, 윷 나왔습니다.
야,
아, 사진 찍는 분 너무 미인이시라고 제가 별명 지었어요. 오늘 후쿠오카 여러분들 와가지고 야마다 형님과 우리 같이 일본 분들하고 한국의 문화를 또 체험하고 윷놀이도 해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우리 누나 야마다 형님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아유, 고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